새정치민주연합이 27일 충남 천안에서 25일 개최된 2015 새누리당 국회의원 연찬회에서 총선 필승이라는 건배사를 한 정종섭 행정자치부 장관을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 고발했습니다. 또한 새누리당 의원 연찬회에 참석해 내년 3% 중반 성장시켜 당 총선 일정에 도움 줄 것이란 발언을 최경환 부총리에 대해서도 중앙선관위에 고발했습니다. 새정치민주연합이 정종섭 장관 건배사에 대해 선관위에 고발했습니다. 새정치민주연합은 고발장에서 정 장관이 총선을 외치면 참석자들은 필승을 외쳐달라고 한 것은 당연히 새누리당이 총선에서 승리하기를 기원한 것으로 공직선거법 제9조의 선거 중립 의무를 위반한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어 행정자치부 장관은 공직자의 선거 개입 행위를 신고하는 공직비리익명신고센터를 운영하고 선거사범 수사를 진행하는 경찰청을 산하기관으로 두고 있다면서 선거에 주무부 서장관이 총선 승리를 기원하는 건배사를 한 것은 공무원의 선거 중립 의무 위배로 인정되기에 충분하다고 주장했습니다. 새정치민주연합은 정 장관을 해임해야 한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이춘석 원내수석 부대표는 이날 정책조정회의에서 공정선거에 심각한 의문을 갖는다며 해임 건의안과 탄핵, 검찰 고발 등 다각적인 법적 절차를 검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김성주 정책위 수석 부의장도 노무현 전 대통령은 총선 때 열린우리당이 잘 됐으면 좋겠다는 그야말로 덕담을 했는데 탄핵당했다면서 정 장관이 총선 필승을 이야기한 것은 민주주의 국가에서 용납할 수 없다. 당장 해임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새정치민주연합은 최경환 경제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에 대해서도 새누리당 연찬회에서 내년에는 경제성장률이 잠재성장 수준인 3% 중반 정도를 복귀할 수 있도록 해 여러 가지 당의 총선 일정 등에 도움이 되도록 하겠다고 말한 것을 문제 삼아 고발 대상에 포함했습니다.